어. 어?
어디 가시고 있죠?
주제곡 신청.
어디 가고 있나요?
고기리막국수.
고기리막국수. 고기리막국수. 왜 가고 있나요?
하도 우리 집 반려 와이프가 보채가지고.
어이가 없네. 자기가 가고 싶다고 난리였잖아.
반려 와이프 진짜 산책시키기 진짜 힘들다.
고기리 왜 실패했죠?
<laughs> 아, 무슨 <laughs> 티 익스프레스도 아니고.
세 시간 식사 대기 시간 세 시간 실패. 다음에 오픈 시간에 오겠습니다. 계란을 이렇게 많이 시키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계란은 사랑인데 무슨 소린지.
어? 계란왕. 많이 먹어. 음, 맛있겠다, 삼겹살. 버거 전문가로서 시식 한번 해보시죠. 어때요?
베이컨이고 안에 양파랑 넣었나? 많아.
거기 있잖아.
그지?
응.
맛있네, 확실히.
맛있다는 평가. 초토화가 됐군. 초토화 됐어. 아이스크림 맛있어?
음. 프랑스인가 여기?
응. 프랑스에서 이거 먹어?
응?
프랑스에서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우리나라 음식 같은데.
응.
음, 음, 맛있다. 어, 크로플 되게 맛있네. 카페 하고 싶으신 분. 카페가 왜 하고 싶으시죠?
내 성향이 맞아요. 얼굴, 얼굴 왜 이렇게 커? <laughs> 저 얼굴 왜 이렇게 커?